안녕하세요, 혜수언니입니다. 요즘에 환절기로 어, 피부가 좀 많이 건조하고 그리고 좀 푸석푸석하다고 네, 또 느끼시는 분들도 많을 거고요. 그리고 화장이 잘 안 먹는 또 시기가 되었습니다. 우리 여름에서 가을로 넘어가는 이 환절기에 많은 분들이 피부 트러블이나 수분 부족으로 인한 어떤 피부의 어떤 문제들을 많이 호소하고 계세요. 어, 지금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바로 어, 건조한 피부에 너무나 찰떡궁합인 바로 이 제품 크리미입니다. <laughs> 네, 크리미 클렌징 로션인데요. 어, 이 제품은 사실 뉴스킨 사업하시는 모든 사업자들도 너무너무 사랑하는 제품이고 어, 저의 어떤 매니아 소비자분들도 사실 이 제품 너무너무 좋아하세요. 크리미의 주 기능은 클렌징 로션입니다. 그런데 요즘에 화장 지울 때 로션 타입으로 사실 화장을 잘 지우지 않잖아요. 어, 저는 지금 이제 화장을 안 한 상태고 음, 여기에다가 바로 이 크리미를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크리미는요, 어, 사실 성분도 되게 많이 중요하게 생각하세요. 음, 크리미는 어, 무슨 성분이지? 크리미는 어, 뭐가 많아요. 불가리스 쑥 추출물, horsetail kelp 추출물, 어, 돌콩 스테롤, 바위 돌꽃 추출물, 차가버섯 추출물, Rose of Jericho 추출물, 가시오갈피 뿌리 추출물. 저 이런 거 다 못 외워요. 다 못 외우고 <laughs> 크리미는 우리 피부가 단백질이잖아요. 우리 피부 단백질에 너무나 흡수가 잘 되는 콩 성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요거는 이제 화장을 지울 수도 있고 화장을 지운 상태에서는 이렇게 수분을 넣어주는 기능도 하는 네, 너무 착한 제품입니다. 음, 사실 뭐 이렇게 브러쉬도 많이 사용하는데 저는 집에 오면 그냥 이렇게 쭉 짜서 손으로 많이 펴바르거든요. 그런데 오늘은 유튜브 촬영을 해야 되니까 브러쉬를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뭐 손으로 발라도 좋고요. 브러쉬로 이렇게 일정하게 펴 바르셔도 괜찮아요. 네, 뉴스킨 제품으로 화장하시는 분들은 어, 따로 일 차 세안하지 않으시고 그냥 이렇게 그대로 펴 바르시고 어, 지금 저도 네, 그날이 다 되어서 여기 뾰루지가 이렇게 올라왔는데 하나가 백만 년 만에 뾰루지가 또 올라오더라고요. 그만큼 수분이 부족하면 피부에 트러블이나 이런 것들도 잘 생길 수 있다는 거 어, 좀 잘 아셔야 돼요. 어, 여기 귀 앞에까지 이렇게 꼭 이렇게 펴 바르시고 턱 밑에까지 이런데 잘 안 바르시거든요. 어, 그래서 이렇게 양볼이나 이런 데는 또 꼼꼼하게 잘 바르시는데 귀 앞이나 어, 여기 턱 밑에 부분은 좀 소홀하게 잘 안 바르시는 부분, 분들이 많더라고요. 이렇게 다 펴바르시고 요렇게 약간 크리미는 집어넣는다는 느낌보다는 약간 올리는 느낌으로 펴 바르시면 더 좋습니다. 예, 듬뿍듬뿍 바르시고 어, 입술이 좀 건조하다. 입술도 이렇게 바르세요. 음, 꼼꼼하게 다 바르셨죠? 음. 이렇게 발라놓은 상태로 어, 뭐 설거지를 하신다거나 빨래를 개신다거나 어, 뭐 좀 해야 될 것들을 하다 보면 어느새 이제 이게 쑥 스며들죠. 음, 그때 저는 루미스파를 하러 갑니다. 이 상태에서 세수하면 진짜 부드럽게 잘 세안이 돼요. 왜냐면 이 수분이라고 했잖아요. 우리 목욕탕 가면 때 밀기 전에 뭐예요? 탕에 들어가거나 어, 사우나에 가서 몸을 불리죠. 때를 불리잖아요. 불린 상태에서 때를 밀면 어, 자극이 덜해요. 그쵸? 부드럽게 잘 밀리고 이 그 크리미 클렌징 로션이 피부에 흡수가 싹 되면서 내 피부 안에 있는 노폐물과 각질을 이렇게 뿝니다. 그때 루미스파로 이렇게 도도도도도 세수를 하면 어, 진짜 너무 개운해요. 그래서 크리미를 하고 세안을 하는 것과 크리미를 하지 않고 세안을 하는 게 전 차이가 많이 나더라고요. 어, 그리고 세안도 깨끗하게 되지만 이거를 매일매일 데일리 제품으로 이렇게 흡수시키면서 클렌징을 해주시면요. 어, 우리 왜 특히 가을이나 겨울에 속건조, 속땡김 많으신 분들 있죠? 어, 그분들은 어, 이제 이 한 통만 거의 매일매일 이렇게 사용하셔도 그 속땡김이 사라집니다. 저는 한 번에 이렇게 가득 부어서 좀 두껍게 올려놓기도 하고요. 어, 또 어떤 날은 굉장히, 그때는 이제 브러쉬를 사용하시는 걸 추천해드리는데 굉장히 얇게 펴발라요. 음. 얇게 펴바르면 아무래도 두껍게 펴바른 것보다는 좀 더 빨리 흡수가 되잖아요. 얇게 펴바르고 흡수되면 또 바르고 또 바르고 그렇게 얇게 겹겹이 몇 층을 쌓는 느낌으로 또 이렇게 발라주시면 어, 또 다른 느낌으로 어, 이 제품을 사용해 보실 수 있습니다. 크림을 이렇게 얇게 발라놓고 아니면 이게 어느 정도 흡수가 된 상태에서 어, 이 손으로 한번 롤링을 해보시는 거예요. 굉장히 부드럽게, 뭐 지압 같은 거 할 필요 없어요. 이렇게 얼굴 전체에 어, 굉장히 부드럽게 이렇게 롤링을 하면서 어, 피부에 남아있는 크리미를 어, 피부 안에 흡수시켜준다라는 느낌으로 이렇게 롤링을 한번 해보세요. 어, 이걸 언제까지 하냐면 저는 한 십 분 넘게 걸리긴 해요. 어, 그래서 제가 시간이 많은 분들한테 추천을 드렸고, 이거를 이렇게 롤링하면서 넣다 보면요, 이게 어느 순간 뻑뻑해지거든요. 아무래도 이게 흡수가 되니까 뻑뻑해지거든요. 근데 뻑뻑해진 상태에서 계속 롤링을 하셔야 돼요. 그러다 보면요, 갑자기 다시 촉촉해지기 시작하거든요. 그게 어떤 반응이냐면 제품이 피부 안에 흡수가 되면서 우리 피부 보호막에 유수분 밸런스를 조정하는 보호막이 있잖아요. 거기 안에서 이 크리미가 수분을 충분히 넣어주면서 또 내 피부 보호막에 있는 그런 피지층에 있는 그 기름들 있잖아요. 유일하게 어, 기름과 수분이 섞이는 곳이거든요. 그래서 그 반응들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계속 흡수하다 보면 뻑뻑해지다가 계속 롤링을 하면 부드러워지거든요. 음, 그 상태에서 세수해보세요. 네, 그럼 또 다른 또 크리미의 매력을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너무너무 순한 제품이에요. 트러블이 올라왔거나 이렇게 뭔가 좀 뒤집어졌을 때 이 크리미를 매일매일 해주시면 정말 빨리 네, 가라앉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저희 일 학년, 초등학교 일 학년 딸도 가끔씩 팩하고 싶으면 제가 이 크리미 해주거든요. 네, 그만큼 순하고 너무 좋은 제품인 것 같아요. 우리 크리미로 건조한 또 가을 겨울 잘 이겨내시는 뷰티풀예스유 회원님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